부동산 경매 공부를 함께 하실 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실전경매 부동산 스터디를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다양한 부동산 관련 뉴스와 경매 부동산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은 기본이며 전국 경매 물건 검색 사이트 이용권도 무료로 제공받아 다른 회원들과도 즐겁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관심 있는 경매 부동산에 대하여 전문가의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드릴 경매 부동산은 2024년 9월 25일 수요일에 수원지방법원에서 매각 예정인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소재한 신창비바 패밀리 아파트 203동 204호입니다. 자, 2008년에 최초 입주를 시작한 이 신창비바 패밀리 아파트는요, 총 444세대 6개 동 아파트인데요. 이전에도 경매 물건이 가끔 나와 소개해드렸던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번 경매 물건은 공급 면적이 34평형, 전용 면적이 25.68평으로 방 3개, 주방 및 거실, 욕실 2개, 드레스룸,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자, 이번 매각기일에 본건의 최저 입찰가는 2억 1,364만 원으로 감정가 4억 3,600만 원에서 2회씩이나 유찰이 되어 감정가 대비 반값 수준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현재 인근 개업 공인중개사님들이 올려놓은 매물을 보면 경매 물건과 같은 동 같은 평형짜리가 두 건이 보이는데요. 각 3억 3천만 원, 3억 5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경매 최저가가 일반 매물의 매매 호가와 비교해 볼 때 무려 1억 원 이상 차이가 나고 최근 전세가 수준과 비슷한 2억 1,364만 원이니까 이 신창 비바 패밀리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는 좋은 취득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권리를 분석해 보면 임대차 없이 현재 소유자와 그 가족분들이 거주 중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낙찰 후에 현 소유자와 잘 협의해서 명도를 진행하면 될 것입니다만 24년 6월 19일 현재 현 소유자가 미납한 아파트 관리비만도 250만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이번 매각기일인 9월 25일에 낙찰을 받는다면 경험상 예상 명도 시점까지는 약 5개월 이상분의 관리비가 추가로 미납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고 명도 협의 시 이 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충분히 고려하여 입찰가를 산정하는 게 맞겠습니다. 현재 소유자 겸 채무자는 이 관리비를 납부하기 어려운 형편일 테니까요. 참고로 판례상 공용 부분의 소멸시효가 끝나지 않은 관리비만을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다는 내용을 알고 있다고 해도 현 소유자의 짐은 관리비가 완납되어야 관리사무소에서 반출을 허락할 것이기에 울며 겨자 먹기로 낙찰자가 일단 이를 부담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고려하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등기부를 살펴보면 다행히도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오는 9월 25일 수원지방법원에서 매각 예정인 2억 초반대까지 떨어진 국민평형 아파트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이 경매 물건 말고도 입찰하시는데 도움이 필요한 분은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